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안녕하세요. 우리 상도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지요? 네, 오늘은 우리 친구들 무슨 주일인지 알아요? 너무너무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한 주일인데요. 목사님이 알려줄게요. 바로 부활주일이에요. 어? 부활주일이 뭘까? 네, 우리 예수님이요, 다시 살아나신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한 주일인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웃으면서 오늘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눈을 동그랗게 뜨고요. 귀는 쫑긋 하고요. 마음은 활짝 열고요. 다시 살아나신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서 오늘도 예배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 준비됐지요, 우리 친구들? 좋습니다. 예배 속으로 출발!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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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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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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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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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의 최고자리 예수님은 왕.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 어린 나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니 내 마음의 최고자리 예수님은 왕. 무엇보다 예수님을 사랑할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어디서나 예수님께 순종할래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 예배를 드립니다. 아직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기쁘게 받아주세요. 저희 유아부 친구들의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상에 아픈 친구들과 슬픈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토닥토닥 위로해 주시고 또 병도 고쳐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야기 들을 때에도 지혜를 주시고 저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새 힘과 능력 주셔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들려주려고 해요. 오늘의 요한복음의 말씀인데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20장 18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같이 들어볼 건데요. 오늘은 부활주일이라고 했잖아요. 너무너무 기쁜 소식을 목사님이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혹시 기억나요? 사람들이요, 예루살렘 그 성에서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뭘 흔들었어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라고 외쳤지요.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했는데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그런 왕이 아니라, 네, 정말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지요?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건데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요, 그 십자가 지시고 그냥 끝이 아니에요. 거기서 끝나면 큰일 나지요. 그 예수님이요, 어떻게 되셨는지 오늘 말씀을 들어보면요, 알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더 특별하게 귀를 쫑긋 세우고요. 도대체 도대체 오늘 어떤 하나님의 말씀일까? 우리 예수님이 정말 어떻게 되셨을까? 우리 친구들 마음을 모으고요, 같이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준비됐지요? 말씀 속으로 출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쿵! 커다란 돌무덤에 예수님이 묻히셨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났어요. 3일째 되는 날인 안식일 첫날에 누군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왔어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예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 나도 예수님이 돌아가신 게 믿기지 않아. 두 사람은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새벽이 되자마자 향유를 들고 돌무덤을 찾아왔어요. 두 사람은 근심에 쌓인 채 무덤에 도착했어요. 그때였어요. 쿵! 갑자기 큰 소리가 나면서 땅이 흔들렸어요. 와! 예수님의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천사가 두 사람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다는 걸 알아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기 와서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세요.
무덤을 들여다보니 정말 예수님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어서 가서 이 소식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천사는 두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라고 하였어요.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자. 두 사람은 기뻐하며 예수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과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뻤어요. 마리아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두 사람 앞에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요. 오늘은 다시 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마지막 날에 부활하게 되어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나요? 그럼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도 마지막 날에 부활해서 언제까지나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야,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잘 보았지요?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끝이 아니라 어떻게 되셨대요? 살아나셨대요. 그지요? 3일 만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너무너무 최고! 우리 예수님 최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행복하게 구원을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요, 목사님이랑 같이 입에다 이렇게 손을 모아볼까요? 네! 그리고 같이 외치는 거예요. 목사님 따라서. 준비됐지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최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 소식을 한 번만 더 큰 소리로 해보고 기도할게요. 자, 입에다 손을 모으고요. 네, 큰 소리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와, 최고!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요. 두 눈 예쁘게 감고요. 목사님 따라서 오늘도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은 너무나 행복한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있습니다. 짜잔! 목사님이 이런 바구니 같은 것을 가지고 왔는데요. 예쁘게 바구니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 바구니 만들고 끝이 아니라요. 이 바구니 속에 뭘 넣어야 하는지 알아요? 맞아요. 달걀 넣으면 돼요. 달걀. 삶은 달걀을요. 집에 스티커 있으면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서 요 바구니 속에 쏙쏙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어. 예수님 믿어 하고요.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가정공과 활동에는요, 다시 오늘 말씀 우리 엄마 아빠랑 이야기하면서 예수님 스티커 붙이는 거 있고요. 뒤쪽에 보면 여러 가지 재밌는 놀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엄마 아빠랑 같이 부활절 행복하고 기쁘게 여러 가지 활동하면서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항상 함께 하심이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믿음으로 기쁘게 고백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위에, 귀한 가정 가정 위에, 하나님 너무나 사랑하여 주시는 상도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
예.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